리두펀드의 지원 무기는 뽑지 마세요. 그거는 저는 비추. 리두에 있는 거는 이거 가져가세요. 이거 리클로스. 리두펀드 무기를 고를 때는 어떤 접근으로 가야 되냐면은, 게임을 오래 하다 보면은 엔진들은 당연히 점점 하나씩 생겨요. 근데 적어도 특정 캐릭이 나왔을 때 그 캐릭을 내가 사용할 때 제대로 대체할 만한 엔진을 쓰는 게 좋긴 하거든요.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이 리드펀드에서 가장 가치 있는 거는 이 녀석입니다. 가장 가치가 있어요, 이 녀석이. 이거를 풀제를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엔진을 선택하세요. 이거 풀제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고민해도 늦지 않습니다. 물론 시간이 걸려요. 한 최소 4개월에서 5개월 걸릴 거예요. 리클로스가 일단 이상 캐릭터가 쓰기에는 가장 대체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엔진이기 때문에 풀제를 만들어서 써주고, 그 다음에 고려를 해본다고 하면은 사실 다 또이또이해 지금. 이거 캐논 로터는 이번에 이벤트 엔진으로 좀 따이긴 했어. 이거는 지금 이거 뽑는 사람 바보예요. <laughs> 지금 이거 뽑으면 안 돼, 캐논 로터는. 지금 이벤트 엔진이 상당히 괜찮아서 그거 쓰면 되고, 강공 엔진은. 그렇다면 격파 엔진? 격파 엔진도 솔직히 이거 쓸 바에는 그냥 스팀 오븐 씁니다. 스팀 오븐이나 화석 엔진 쓰는 게 그냥 낫습니다. 이거 쓸 바에는. 그리고 그러면은 남은 게 이제 지원이랑 방어인데, 이거 보면은 방어 엔진이 주옵션 공격력인데 바피 감소 있고 에너지 효율이 증가하는 거고, 그리고 <laughs> 요거는 치명타율 증가시키는 건데 조건부에 따라 치명타율을 증가시키는 거라서 딸깍으로 쓸 수 있어 보이진 않고, 참 고민이 많습니다 여기가. <laughs> 저는 내가 이거를 만든다고 하면은 뭘 가져가야 될까 돌이켜 보면은 쉽지가 않아요. 리클로스만큼의 값어치가 있어 보이지가 않습니다. 옵션들이 전부 다 현재까지로서는. 그래서 그냥 결론은 내가 리클로스 풀제를 만들었다 그러면 아무거나 가져가세요. <laughs> 대신에 캐논 로터나 뭐 격파 엔진이나 얘네들보다 좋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알고 계시고 선택하시면 됩니다. 나는 이거를 좀 수집을 할 거다, 그냥 장식용으로 쓸 거다 정도만. 뽀뽀 5제인데 또 받는 거는 오바인가요? 저는 오바라고 봐요. 왜냐하면은 그만큼 또 엔진에 강화 재화를 넣어야 되잖아요. 승급 재료를 넣어야 되고 그만큼 데니도 들어가겠죠. 아마 A급 엔진은 60레벨 만드는데 그래도 적지 않은 재화가 들어가기 때문에 저는 두 개를, 그러니까 5제를 만들고 또 받는 거는 비추. 그냥 컬렉을 하는 게 더 정신건강에 좋을 수도 있어요. 그 리클루스는 돌아가면서 쓰는 게 차라리 좋을 것 같고. 예, 참 여기는 리드펀드는 뭔가 좀 개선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니면 새로운 그런 이런 패스 무기 같은 붕스에 그런 게 많거든. 그러니까 그런 무기를 먹을 수 있는 새로운 컨텐츠가 아마 나와야 되지 않을까. 이 점점 값어치가 떨어지고 있는데 어찌 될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새로운 A급 엔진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말하면 이벤트 엔진 말고도 좀 더 선택지가 넓어지게.